자, 오십일 번 볼게. 음, 어, 이제 문제 번호에 너무 뭐 신경은 쓸 건 없지만 우리가 난이도를 살짝 가늠해 볼 수 있다 정도. 음, 여기 보면 에, 삼십 번 문항이야. 조금 생각해 볼 부분이 있겠다. 어, 라는 거지. 한번 천천히 읽어볼게. 자, A좌표, B좌표, C좌표가 이렇게 나와 있어. 좌표를 한번 일단 써가면서 볼게. 얘가 영 콤마 사. 그 다음에 얘가 마이너스 삼 콤마 영. 그 다음에 얘가 사 콤마 마이너스 삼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는데 에이씨 위를 움직이는 점 P를 지나고 에이비에 얘와 평행하게 이렇게 긋는 거야. 걔가 비씨와 만나는 점이 Q. 그 다음에 어, P를 또 지나고 이번엔 <clears throat> 어디 갔어? P를 지나고 비씨에 평행한 선 이렇게 긋는 거지. 그래서 얘가 에이비와 만나는 점이 이제 이렇게 해서 S니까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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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행하다 이런 소린 거지. 여기다 형광펜으로 해줄게. <clears throat> 이거랑 이거랑 평행하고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랑 평행해 뭐 이런 소린 거지. 어, 약간 느낌은 오지 얘들아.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우리 이런 거 평행사변형이야 라고 얘기하지. 자, 그래서 저기 색칠되어 있는 넓이의 최대값을 한번 구해봐라 라는 거야. 어, 이런 것도 좀 유심히 봐둘까? 에이피보다는 피씨가 더 크다라는 거. 얘가 더 커. 자, 뭐 차근차근 일단 하나씩 해볼 텐데, 음, <clears throat> 일단 써보도록 할게. 자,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그 다음에 보면 여기가 길이나 이런 걸 구할 수 있는 건 미리 싹 구해보자고. 자, 얘가 삼, 사니까 이 길이가 오다 이렇게 나오지. 이 길이는 오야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뭘 할 수 있냐면 얘 넓이를 구하려면 우리가 해야 될 걸 찾아야 되잖아. 요 길이를 구해야 되고 그 다음에 요 길이를 구해야 되고 그거 두 개 더한 다음에 높이를 구해야 되고 이렇게 되겠지. 되겠어? 자, 그러면 어차피 봐봐. 이거 길이는 여기서도 활용이 될 것 같으니 얘 길이를 하나로 세팅해 봅시다. 얘 길이를 우리가 뭐 A 이렇게 둬볼게. 자, 그러면 또 어디가 A 이렇게 되니? 어디가?
여기가 오니까 여기가 또 이 길이가 뭐가 될까? 요 길이. 요 길이가 또 A 이렇게 될 거야. 되겠어? 그지? 자, 봐봐. 얘 에이비가 오야. 그 다음에 우리가 피큐 길이를 A라고 둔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음, 어, 여기 봐봐. 비에스의 길이랑, 어, 요거랑 더하면 뭐가 돼? 여기다 써볼게. 비에스랑 더하기 에스알이랑 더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게 A가 되는 거야. 맞아? 또 해볼게. 에이알하고 에이알 보고 있어? 이거. 그 다음에 또 에스알하고 더하면 그것도 또 A가 되는 거지. 이 평행사변형에서 너도 A야. 이렇게. 되겠니? 자, 그러면 이렇게 보면 되겠네. 에스알, 에스알 날리면 아, 비에스랑 에이알은 똑같구나 라는 거야. 그지? 비에스랑 에이알은 똑같다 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번엔 또 할 게 뭐냐면 비에스 하고 그 다음에 에스알 하고 그 다음에 에이알을 더해봐. 그지? 그럼 이건 뭘 말하는 건데? 비에스 더하기, 봐봐. 얘 더하기 얘 더하기 얘는 얘 더하기 이만큼이 뭐야? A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이렇게 될 거야. 그 길이가 얼마래? 오라고 했거든. 그러니까 비에스의 길이가 얼마냐면 오 마이너스 에이야. 이렇게 나온다고. 차근차근 하나씩 찾아 나갈 거야. 자, 비에스가 오 마이너스 에이야. 얘가 오 마이너스 에이야. 그럼 얘도 똑같다 했잖아. 오 마이너스 에이잖아. 그러면 내가 넓이 구하는데 필요한 저 에스알도 구할 수 있겠다. 어떻게 구해? 오에서 오 마이너스 에이를 두 개를 빼면 되잖아. 맞아? 그럼 얼만데? 오 마이너스 십 더하기 이 에이 이렇게 해서 얘가 이 에이 마이너스 오가 된다. 얘가 뭔데? 에스알이 그래 라는 거지. 에스알은 우리가 이따가 제 넓이 구하는데 반드시 필요한 길이지. 그 다음에 피큐도 우리가 구해봐야 돼. 자, 피큐를 구하는데 이건 이렇게 한번 볼까? 저기서 그림이 너무 이제 난잡해져서. 자, 이렇게. 자, 얘가 오였어. 얘가 A였거든. 맞니? 그 다음에 얘가 평행하니까 이거랑 이건 닮음인 거야. 또 하나 해볼게. 자, 여기가 사, 마이너스 삼이야. 그 다음에 여기가 영, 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삼, 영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어, 우리가 어차피 구해야 될 게 뭐야? 이 높이를 구해야 돼.
그치? 이번엔 두 변의 길이는 다 알았단 말이야. 에스알도 표현했고, 그 다음에 피큐는 A라는 걸 알았고, 이제 높이만 알면 되는데, 이 높이를 알아야 된다라면 우리가 해볼 건 이걸 닮음을 이용할 거란 말이야. 그러려면 얘가 얼만지 알아야 되겠다. 그지? 자, 여기서는 이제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 볼 수 있어. 우리 교육과정상으로 우리가 이제 상을 처음부터 공부를 해 나가는 중이라면 아직 도형 파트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라는 것을 안 쓴다는 전제로 어, 저 형광색 높이를 구해봐야 될 거고, 만약에 이제 상하를 연습이 된 상태에서 얘를 구한다면 이 직선 방정식을 구한 다음 이 점에서 거리 공식을 써서 구해도 관계는 없다. 자, 그러면 만약에 그 공식을 아는 친구라면 그 공식 쓰는 건 어려운 게 아닐 테니까 그걸 모른다는 전제로 푸는 사람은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얘기. 뭐냐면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서 이런 건 뭐 넓이 구할 때 종종 쓰는 방법이지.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만드는 거지. 그럼 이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돼? 이게 조금 사각형의 넓이가 얼마가 돼? 자, 봐봐. 여기가 사야. 마이너스 삼이니까 칠. 칠, 사십구거든. 사십구에서 빼나갈 거야. 이 넓이 뭔데? 칠, 삼, 이십일이니까 이분의 이십일. 그 다음 빼기. 그 다음에 얘 넓이는 뭐야? 마찬가지인가? 음, 여기가 칠, 어, 사, 이십팔이니까 십사. 그 다음에 이 넓이는 뭐냐면 요 길이 사, 삼, 십이, 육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넓이 계산하면 얼마가 되냐면 이십, 이십구, 이분의 오십팔, 오십팔, 이십일, 이분의 삼십칠 이렇게 되거든. 자, 이걸 뺐더니 그럼 이 넓이인 거야. 이분의 삼십칠이 나오는데 그러면 이분의 삼십칠은 또 어떻게 구한 건데? 이분의 일 곱하기 이 밑변 길이가 오잖아. 그 다음에 이 형광색 이거를 우리가 구해봐야 되겠지. 그러면 그걸 내가 뭐, 뭐 높이라고 한다면 이분의 오니까 오분의 이 하면 높이는 오분의 삼십칠 이렇게 나와. 형광색이 오분의 삼십칠인 거야. 자, 됐어. 이제 하나씩 복잡하지만 하나씩 해보면 된다. 닮음 할게. 봐봐. 밑변이 오일 때 제가 오분의 삼십칠이야. 자, 그러면 이 길이가 A잖아. A일 때는 얼마야? 라는 거지. 그러면 그게 얼마가 나와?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가 나온단 말이야. 뭐가? 이만큼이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가 나오는 거지. 그럼 정작 내가 구해야 될 건 뭐냐면 오분의 삼십칠에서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를 뺀 게 우리가 원하는 높이가 될 거란 말이야. 이해되겠니? 이제 최종 계산만 해보자. 최종 계산만 봐라. 어, 저 넓이는 이제 이분의 일 곱하기 여기가 뭐였어 아까? 에스알이 뭐였니? 이에이 마이너스 오이고 그 다음에 아랫게 에이였고 그 다음에 높이가 뭐였냐면 높이가 이만큼의 높이인 오분의 삼십칠에서 그 다음에 요 높이인 이십오분의 삼십칠 에이를 뺀 거 이렇게 될 거야. 이해되니? 선생님 개인적인 생각은 말이야. 음, 이게 삼십 번인데 좀 그래. 여기까지는 괜찮다고. 그러면 여기에서 무언가를 묻고 싶었다면 마지막 계산은 좀 수월하게 줘야지. 이건 조금 뭐 그래도 이제 연습하는 입장에선 끝까지 차근차근 잘해서 맞아야 되겠지만 조금 그렇긴 하다. 음, 어떻게 그래도 해야지 뭐. 얘는 이렇게 될 거야. 자, 이거 전개 다 해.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만들어내면 마이너스 오십분의 백십일. 어떻게 해요? 라고 하면 그건 이런 수업을 들으면 안 되지. 숫자가 아무리 복잡하든 뭘 하든 이거 쭉 전개해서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하기 씨꼴로 만들어서 중삼 때도 하는 그 이 차 함수 완전제곱으로 바꾸는 그 꼴인 거지. 이렇게 되니까 얘는 뭐냐면 a가 삼분의 십일 때 최대값은 육분의 삼십칠이야 라고 해서 육 더하기 삼십칠은 사십삼이다 이렇게 나오게 되겠지. 이해되겠니? 근데 이제 이런 생각 정도를 마무리해 해보면 좋아. 왜냐면 이게 과연 정의역에 들어갈까를 생각해 봐야 돼. 이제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면 이것 때문에 그래. 뭐 때문에 그러냐면 선생님은 수학 문제 풀어줄 때 또 수업할 때 항상 하는 얘기잖아. 안 써먹은 조건이 있으면 절대 안 된다고. 그런데 우리는 지금 어, 이걸 써먹지 않았어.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것만 정리하고 마무리할게. 봐봐. 에이피보다 피씨가 더 길대. 얘들아, 여기가 오인데 만약에 이 길이가 똑같았다면 이게 절반이 돼서 이분의 오가 되겠지. 그런데 똑같지 않고 이 길이가 오히려 더 길다는 얘기야. 그럼 삼각형 모양이 이렇게 해서 이쪽에 더 치우쳐진다는 얘기거든. 그렇단 얘기는 저 A는 이분의 오보단 커야 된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당연히 이거인 오보단 작아야 된다. 이 범위를 주고 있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사실 이게 서술형이라면 저쪽 위쪽에서 이렇게 써줘야 되고, 이러니까 A 삼분의 십은 이 범위 안에 들어가지. 그래서 A가 삼분의 십일 때 최대값은 육분의 삼십칠이야. 이렇게 결론 내리면 된다. 잘 정리해 둘 수 있도록 하자.